아우, 쉘터우드네.
쉘터우드.
어,
허허, 거기다 또 나 집착.
빨리 상자 까야겠다.
어?
벌써.
또 널스?
아니, 아니, 아니. 몰라요.
어. 공구통 여기 있어요. 작은 집 바로 뒤.
음, 잠시만요, 지금.
어, 거기도 열고 계시네.
어, 어디 있어요, 공구통?
어, 작은 집, 작은 집 바로 뒤 상자 열려, 열어놨어요. 바로 뒤가 아니라 좀 한, 뒤에서 오른쪽.
아, 못 찾겠다.
와, 걸렸어.
아, 여기 있다.
야, 너 발전기 돌리지 말고 일로 와. 오호? 지나친 것 같은데?
어, 마이클이네? 저거로.
어, 나는 구하러 간다. 오케이. 구하고 바로 갈고리 떼겠습니다.
헐.
홀.
공소 계시네.
왜, 설마 맨손 사보고 계셨던 건 아니지?
라라라라라. 저거로 죽겠다.
야, 작은 집 옆에만 가지 마요.
어, 어, 아니, 어, 다른 사람한테 갔는데? 아, 아니다, 나한테 오네.
오케이.
와, 씨발, 이게 너무 사기다.
안 돼!
아, 분명 헛손질을 했는데도, 아, 쫓아와서 바로 때려버리네.
아, 공속서?
쌍공속인 것 같은데.
한 바퀴 돌아서. 응? 어디 있지?
저거로.
오케이. 걸렸던 거 떼고 있어.
응, 응, 떼고. 실패하는 소리인가, 이게?
아, 아, 씨, 아, 저 나무가 왜, <laughs> 씨발, 나무가 걸렸네. 아, 진짜 겁나 못하네.
어디지? 오래 걸리면 빠지세요.
어, 거기 간다. 한 대 맞아주세요. 한 대 맞아주세요.
아이,
맞아줘, 맞아줘. 아, 씨.
어?
아이씨.
아,
와, 쌍공속 진짜, 와.
저으로. 아우, 씨. 빨리 구해요, 빨리.
와, 구십구 퍼센트였는데.
나 어차피 스트라이크예요. 지금 구해요. 글로 가요. 바로 반대로 뛰어요.
응, 나한테 온다.
야, 흑누나, 너 빨리 와요.
이거, 이건 흑누나가 구해야지.
맨손 사부는 하지 마세요. 난 또 공구통 있는 줄 알았네.
아, 씨발, 왜 안 내려가?
저쪽으로 뛰어야 돼, 저쪽으로. 반대로.
어, 나 즉사인가? 나 즉사 같은데?
아,
와, 이거 칠십 퍼센트긴 한데.
아, 아, 너무,
아, 즉사 당했네.
아, 즉사야.
아, 마지막 환자가 너무 아쉽네.
오! 아이언그립 있었나요?
아니요, 없어요.
네. 아, 나 스트라이크 있었는데, 씨.
음,
어, 아, 여기 그래도 갈고리 있구나. 아, 저 흑누나 저, 뭐 이렇게 커브를 튀면서 와. 그냥 오지. 지도 들고 있어. 아이, 뭐하냐. 아, 사보하는데 방해하고 있어.
아, 이거 하고 죽을래.
음, 못했다.
어? 뗐는데? 아, 답답하네, 답답해.
아, 지금 풀이를 할 때가 아닌데.
니마, 힐할 때가 아님. 흑누나, 일로 와, 빨리. 아, 저 답답이 저거.
아, 딱 됐네.
같이. 어그로 끌어요, 가서.
저 흑누나 억울하다. 오.
하필 죽어도 작은 집 근처에서 좀. 넌 그냥 죽어라. 발전기가 한참 남았네. 다섯 개, 네 개. 오케이. 캠핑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위에서 한번 기다려보세요.
음, 아, 지금 구하러 왔어요.
아르마니. 음. 커?
여기 판자, 판자, 판자 드리면 되겠다. 음, 풀리겠다, 저절로.
그러지.
아, 이제 게임이 안정권에 접어들었네.
음. 사보를 해놔야 돼요, 실트로드는.
문을 열 때까지 삼지렁이만 어, 안 되면 되는데, 어디야? 저기 있네? 아하. 발전기 돌리세요. 으, 아니야. 아니야. 으. 딴 데로 가요. 그 발전기로 가요. 그 발전기로 가요. 지금 돌리고 있는 발전기로 가요.
아,
아하, 삼지렁이는 안 되는데. 헤헤.
큰일 났는데?
욕심이 화를 불렀다.
이거 딱, 딱,
야, 너 오지 말고 발전기 돌려, 임마.
야, 딱딱 죽을 타이밍인데?
야, 오지 마. 오지 마. 발전기 돌려, 엄마. 아, 아.
음, 일단 살렸다.
또 먹었어?
구석에 데려놨는데.
흑누나 지금 발전기 돌리고 있어요?
아니야, 이거 구하려고 각 보고 있어.
헤헤. 내가 돌려야겠네.
올, 흑시브.
지렁이 캠핑?
아니야, 아니야.
저 어디,
하루 종일 앉아있네. 이렇게 다시 왔다. 다시 간다. 프리는 아니지 않냐? 어이구, 어이구, 너 작은 집 찾아가네, 임마.
발전기 어디 갔어?
얼?
응?
헐, 작은 집을, 어, 그래, 글로 가야지. 어, 무빙 보소. 풀리겠다, 이건.
오십 퍼센트.
<laughs> 판자 내려져 있었어. 얘도 이제 알았다. 멀리만 가면 된다는 거. 띵. 얘 한방 복이에요, 한방 폭.
응? 우!
먼 문 열고 있다, 먼 문.
어, 환자 안 뿌개네? 야, 빨리 문 열어, 엄마.
음, 그쪽 문 연 거 같아. 아니나, 아니구나.
아따, 멀다.
아, 저 반대편이구나.
에?
반대편이었네, 반대편.
반대편이요?
그, 그 쟤네들 있는 쪽. 저 자이라는 쪽, 저기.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세 명 살았네. 음, 저 뒤에도 문 열고 있어요.
음. 아까처럼, 아까 섹시백님 한 것처럼 해야지. 왜 가다 걸리면. 아예 리커버 하는 게 낫겠다. 응?
어허?
아, 저 걸, 걸렸었구나.
어, 말라 죽겠는데, 하르마님?
아, 왜 글로 가? 나도 반피인데.
와, 저 아슬아슬한데?
일단 스트, 스프린트를. <laughs> 쟤 지금 입구 지킨다. 사슴턱이 없나?
예, 없어, 없어요.
<laughs> 아, 나도 말라 죽겠네.
와, 이거 하르마님, 하르마님은 말라 죽겠다.
나도 말라 죽겠는데?
예, 또띠아님도 한번 들어서 멀리 갖다 놓으면.
한 번 들어서 멀리 갔다 오면.
뚜두두두두. 빰빰빰빰빰빰빰. 응원하는 것 같아.
힘내, 힘내, 힘내.
빨리 와, 힘내.
어, 살겠다, 살겠다, 살겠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살았다, 살았다.
<laughs>
<laughs> 이걸 사네.